자, 안녕하세요. 순수진돗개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장미를 한번 촬영을 해봅니다. 우리 장미는 우리 탄철이하고 우리 진순이 자견이었습니다. 얘가 지금 23년 12월, 그러니까 1년하고 한 5개월 정도 됐겠네요. 얘는 <clears throat> 지금 출산을 한번 했고, 우리 그 견주분께서 잘 관리하시다가 이렇게 새끼를 한번 뺐어요. 그래서 아주 훌륭한 애들 지금 여러 마리 낳고요. 지금 좀 여의치 않아서 분양을 하실까 해서 제가 소개를 한번 드립니다. 아, 얘는 우리 탄철이 67회 챔피언 탄철이 자견이에요. 암컷으로 아주 잘 나왔습니다. 꼬리도 좋고 사지구성도 좋고, 꼬리는 지금 장대꼬리에서 낚시꼬리 딱 사이입니다. 예, 1년 5개월이니까 아주 활동적인 나이죠. 예, 젊어요. 아직 20대, 어? 사람으로 말하면 한창 때 20대 나이입니다. 탄 좋죠. 아, 눈점, 탄점도 좋고, 예, 주둥이 탄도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직 뭐 어리기 때문에 꼬리 좋죠. 예, 이런 애들 만나기 쉽지 않습니다. 아, 우리 탄철이가 진순이하고 교배를 해서 이렇게 나왔던 애예요. 아주 예쁜 암컷입니다. 자, 요 분양의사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